네, 안녕하세요. 원주 동아특장입니다. 요번에 포터 사륜 포터 차량에 1톤 리프트를 설치하게 됐는데 요거 잠깐 소개해드리면서 리프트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1톤 포터 차량이고요. 그리고 사륜 카고입니다. 그 사륜 카고인데 원래 있던 모습을 이렇게 띄워드려서 보여드리는데 요 뒷문짝을 탈거하고 이렇게 리프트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알루미늄 리프트판, 저희는 알루미늄 리프트판만 취급하고 새 걸로 다 장착해 드립니다. 그래서 안에는 기존 포터 칼라 코드와 맞게 이렇게 깔끔하게 도장 작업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원래 적재함 바닥이 깔려 있는데 여기는 적재함 바닥이 손님분께서 자체적으로 작업하신다 그래서 이렇게 적재함 바닥은 따로 깔지 않고 이렇게 리프트만 설치해 드렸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1톤 알루미늄 리프트고요. 양쪽에 이제 안전고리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고리를 펼치고 접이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펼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펼쳤을 경우에는 1m, 이 길이가 1m가 나오고요. 요 수직 리프트이기 때문에 리프트가 위 아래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작업이 됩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이태리 유압모터가 달려 있습니다. 요 유압모터 이 커버는 강화 플라스틱으로 튼튼한 커버입니다. 그래서 보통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얇은 쇠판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부식이 많이 일어나서 안에 모터도 같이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강화 플라스틱으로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리프트 기둥도 깔끔하게 보강 용접을 다 해놓았고, 그리고 이렇게 펼쳤을 경우에는 요게 수평이 정확하게 맞게끔 이렇게 작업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무거운 적재물이나 짐도 편하게 실을 수 있도록 설치를 해드렸고요. 이분은 강원도 뿐이 아니라 경상도 분이신데 저희한테 차량 탁송 맡기시고 믿고 이렇게 리프트 제작을 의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각지에서 많이 리프트를 1톤 리프트 시공 시간이랑 또 비용 물어보고 계신데 위에 전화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원주 동아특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